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칠일 람디로그입니다. 네, 오늘 또 오랜만에 <laughs> 좀 샵에 다녀왔습니다. 좀 깔끔한 느낌으로 하는 람디로그인데 오늘 이승윤님께서 게스트로 나오셨는데 어, 이승윤님 팬분들이 또 굉장히 많이 글을 남겨주셔서 보는 재미가 있네요.
온누리 상품권이 어플로 찾아온다.
<laughs>
쓰던 카드 그대로 십 퍼센트 할인받고
총 십오억 상당 이벤트 참여까지.
항상 그렇지만 어, 오늘 방송 참 재밌다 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아주 디제이로서 최고의 칭찬이지 않을까.
역대급 혜택이 다 모인 온누리 상품권 앱에서 지금 확인하세요. 본 이벤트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삼 개월간 진행됩니다.
지금 작가님이 안경을 써달라고.
핸드폰, 가전, 가구 한 번에 비교할 수는 있지?
<laughs> 안경 쓰고 로그 해줘. 자,
음, 신태.
주차장 넓고 럭셔리한 웨딩 어디 없을까?
자, 안경.
신태 아직 몰랐어?
오늘 영화 보고 맛있는 거 먹을까?
그럼 이마트도 있는 신태 갈까?
신태가 도대체 어디야?
어디긴 신도림 테크노마트지. 라이프스타일 쇼핑몰 신도림 테크노마트.
지금 많은 분들이 우리 승윤님 팬분들께서 저한테 이제 극 E 엠비티아이 성향이냐고 이렇게 또 남겨주셨는데, 어, 저는 후천적 E가 된 사람이고요. 저도 과거에 어, 거의 극단적 I에 가까웠던 사람입니다. 그리고 최근에
우리 함께 손을 맞추는 모두가 따뜻한 미래를 건강을 연구하는 메디카 코리아가 여러분의 행복을 응원합니다.
엠비티아이를 한번 쟀는데 다시 I가 한 칠십 퍼센트 나오더라고요. 이유는 모르겠습니다. 요새 집이 너무 좋아서 그런가? 어, 거의 I랑 E 비율이 오십 대 오십으로 가까워졌었는데, 음, E가 나온 적도 있고요. 근데 최근에 I가 거의 칠십 퍼센트 나온 거 보면 칠십 몇 프로 나왔어요. 확실히 이게, 어, 내향형, 외향형, 뭐 내성적이고 외향적이고 이런 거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뭐 거의 뭐 낯가리거나 그런 적이, 그런 사람이 전혀 아니라서 그냥 집이 좋아서 약간 힐링하는 공간이 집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.
사랑하는 사람에게 뭐라고 하세요? 그럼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고 싶은 약은 누가 만들죠? 당신을 두 번 생각하는 제약회사 I love 유유.
이렇게 오늘 하루도
사람에겐 잊지 마세요. I love
마무리가 되네요.
제약.
고단했던 하루 끝 널 기다리고 있었어. 어느새 익숙해진 것 같은 우리, 너도 지금 같은 맘이면 오늘을 꿈꿔왔었다면 곁에 있어줄래. 이 밤
나의 목소리 들어줘.
키스 더 라디오.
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칠일 수요일 비투비의 키스 더 라디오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. 네, 오늘은 원샷 초대석 이승윤 씨와 함께 해본 시간이었는데요. 네, 그 아티스트적인 그 면모를 순간순간 버, 번뜩이면서 내비치실 때 정말, 어, 섹시한 느낌을 <laughs> 받았습니다. 평상시에는 또 낯도 많이 가리시는 것 같고 그러시지만, 아, 역시 이게 뮤지션이지 싶은 생각이 들었던 이승윤 씨였고요. 앞으로도 많은 분들 이승윤 씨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끝곡으로 황치열의 너를 위해 준비했고요. 지금까지 비투비의 키스 더 라디오, 저는 디제이 이민혁이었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행복했고요. 우리 내일도 행복해요. 수고하셨어요.